배우 박하선이 나는 학교 폭력 피해자였다라며 학교 폭력의 심각성을 토로해 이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일깨웠다. 26일 SBS 파워 FM 박하선의 씨네타운에는 영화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 주연 천우희와 감독 김지훈이 출연해 학교 폭력에 대해 이야기 나눴다. 김지훈 감독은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의 주제인 학교 폭력에 대해 영혼의 재난이라고 표현했다. 그는 재난은 물리적인 재난, 육체적인 가해도 있지만 학교 폭력은 영혼의 재난이다. 복구가 안 된다고 설명했다. 그는 이어 영혼이 파괴되는 건 시간이 지나든 세월이 지나든 회복이 안 된다며 그렇기에 절대 일어나선 안 될 일이라고 강조했다. 이를 듣던 박하선은 저 역시 학교 폭력의 피해자라며 교과서를 버린다거나 책상을 없앤다거나 하는 괴롭힘을 당했다고 피해를 고백했다. 이어 제가 보는 앞에서 책상에 분필로 낙서를 하기도 했는데 당시에 제가 크게 반응을 안 해서 가해자들이 흥미가 사라져 금방 그만두긴 했다고 말한 박하선은 그 기억이 오래간다고 전해 학교 폭력의 심각성을 강조했다. 박하선은 학교 폭력 장면을 담을 때 고통스러웠을 것 같다고 질문을 던졌고 이에 김지훈 감독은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역 배우들이 상처를 입을까 가장 걱정됐다면서 영혼을 파괴하는 과정을 담는 게 어려웠다. 지금은 심리치료가 제도적으로 보장됐지만 그때는 없었다. 아역 배우 어머니들이 큰 역할을 해주셨다고 밝혔다. 끝으로 천우희는 영화가 세상을 한 번에 바꿀 수는 없지만 한 번 더 생각하고 사유할 수 있는 작품이라 생각한다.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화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다고 말했다. 또한 김지훈 감독은 한 아이의 아픔을 전달하려고 배우, 스태프가 노력했다. 세상을 바꾸는데 동참하셨으면 좋겠다며 마무리했다. 오는 27일 개봉되는 영화 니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는 스스로 몸을 던진 한 학생의 편지에 남겨진 4명의 이름, 가해자로 지목된 자신의 아이들을 위해 사건을 은폐하려는 부모들의 추악한 민낯을 그린 작품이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@gmail.com.